안녕하세요 성도님들, 잘 지내셨죠? 수요 저녁예배 드리시겠습니다. 먼저 찬양 백이십이 장 찬양 드리겠습니다. 백이십이 장입니다. 참 반가운 성도여 다 이리 와서 베들레헴 성 안에 가봅시다. 저 구유에 누이신 아기를 보고 엎드려 절하세, 엎드려 절하세, 엎드려 절하세, 구주 나셨네. 저 천사여 찬송을 높이 불러서 이 광활한 천지에 울리어라. 주 하나님 앞에 늘 영광 올려 엎드려 절하세, 엎드려 절하세, 엎드려 절하세, 구주 나셨네. 이 세상에 주께서 탄생할 때에 참신과 참사람이 되시려고 저 동정녀 몸에서 나시었으니 엎드려 전하세 엎드려 전하세 엎드려 전하세 구주 나셨네. 여호와의 말씀이 육신을 입어 날 구원할 구주가 되셨도다. 늘 감사한 찬송을 주 앞에 드려 엎드려 전하세 엎드려 전하세 엎드려 전하세 구주 나셨네. 아멘. 주기도문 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말씀 잠언 이십삼 장 구 절부터 십일 절입니다. 잠언 이십삼 장 구 절부터 십일 절입니다. 다 같이 봉독하겠습니다. 미련한 자의 귀에 말하지 말지니 이는 그가 네 지혜로운 말을 업신 여길 것임이라. 옛 지게석을 옮기지 말며 고아들의 발을 밭을 침범하지 말지어다. 대저 그들의 구속자는 강하시니 그가 너를 대적하여 그들의 원한을 풀어 주시리라. 아멘. 오늘은요, 아흔세 번째로 잠언 이십삼 장 구 절부터 십일 절 말씀해가지고 함께 나누겠습니다. 지난주에는 잠언 이십삼 장 육 절부터 팔 절을 가지고 어, 지혜로운 삶을 나눴는데요. 지혜로운 삶은 악한 자와는 멀리하며 사는 삶이다. 지혜로운 삶은 영적으로 분별하는 삶이다. 지혜로운 삶은 악행을 일삼는 자들과 더불어 행동을 했을 때 결과를 아는 삶이다 라고 하는 것을 같이 나눴습니다. 오늘은 또한 이 지혜로운 삶이 어떤 것인지 더 깊이 나누겠습니다. 첫째, 지혜로운 삶은 영적으로 분별하며 사는 삶입니다. 지난주에 지혜로운 삶은 영적으로 분별하다라고 하는 말씀을 가지고 잠언 이십삼 장 칠 절에도 말씀하였죠. 오늘도 지혜로운 삶을 영적으로 분별하는 삶인데 어떤 삶인가 함께 나누겠습니다. 구절을 다 같이 봉독하겠습니다.
미련한 자의 귀에 말하지 말지니 이는 그가 네 지혜로운 말을 업신여길 것임이라. 아멘. 본절은요, 말씀을 수용하지 않는 태도를 가진 패역한 자들에게 지혜를 가르쳐서 그에 따르는 삶을 살도록 절박한 심정으로 최선의 노력을 다하더라도 상대는 오히려 그 말을 업신여길 것이므로 헛된 수고를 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그 이유는 미련한 자는 지혜로운 말을 결코 받아들이지 않을 뿐만 아니라 그 진리를 정면으로 대적하여 경멸하고 모욕을 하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이와 같은 본문의 내용은 돼지에게 진주를 던지지 말라는 주님의 말씀을 상기케 하기도 합니다. 구체적으로 이 구절을 보시면요, 미련한 자의 귀에 말하지 말지니 이는 내가 네 지혜로운 말을 업신여길 것임이라 그랬죠. 여기서 이 말씀하는 미련한 자의 특징은 언제나 자신을 지혜로운 자로 여긴다는 데 있습니다. 즉 지혜로운 자는 오히려 자신의 부족함을 느껴 교훈이나 충고의 말을 들으면 이를 기쁘게 받지만, 미련한 자는 자신이 똑똑하다고 생각하므로 선한 충고나 교훈을 비웃고 조롱하며 거부한다는 거예요. 본문에서는 이러한 자의 귀에 말하지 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본문 말씀을 복음 전도 현장에 적용할 수 있어요. 즉 미련한 자의 귀에 말하지 말라는 말씀을 그러한 자들에게는 복음을 전하지 말라는 말씀으로 이해할 수 있는 것입니다. 혹자는 이러한 말씀을 들을 때 예수님께서 땅끝까지 가서 모든 족속을 향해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말씀을 전하고 선포하라고 명령하셨고, 그것이 성도된 자들의 의무인데 단지 미련하여 교훈을 비웃고 그것을 전하는 자들을 조롱한다고 해서 그들에게 말씀을 전하지 말라는 말인가 라고 의문을 가질 수 있다는 거죠. 그러나 여기서 말하는 미련한 자란 단지 무지하여 교훈을 무시하는 자들을 일컫는 말이 아닙니다. 여기서 말하는 미련한 자란 철저히 하나님의 말씀을 비웃고 조롱하며 그와는 반대되는 삶만을 고집하는 자로서 교만하여 하나님의 존재 필요성마저 부인하는 악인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이 시편 기자는 이러한 자들의 심령을 가리켜서 시편 백십구 편 칠십 절에 이렇게 말씀하였어요. 그들의 마음은 살쪄서 기름덩이 같으나 나는 주의 법을 즐거워하나이다 라고 했습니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는데 이 말씀을 다시 말씀드리면 그들의 심령 상태는 기름으로 가득 찬 돼지처럼 영적인 둔감함을 가진 존재라는 말입니다. 또한 예수님께서는 이들에 대해서 아무리 귀한 것을 주어도 먹을 것이 아니면 발로 짓밟기만 할 뿐인 존재로 말씀한 적이 있어요. 마태복음 칠 장 육 절 말씀. 거룩한 것을 개에게 주지 말며 너의 진주를 돼지 앞에 던지지 말라. 그들이 그것을 밟고 발로 밟고 돌이켜 너희를 찢어 상하게 할까 염려하라 라고 말씀하셨어요. 이미 악한 마음을 품고 복음을 대적하는 자들에게 지혜의 말씀을 전한다고 해본들 그들은 그러한 복음의 참 가치를 부인하는 자들이기에 이를 받아들이지 않습니다. 뿐만 아니라 오히려 악한 감정을 가지고 복음을 증거하는 자를 대적하려 하기에 그들에게는 이 귀한 복음이 결코 합당치 않다는 말씀입니다. 실제로 예수님께서도 공생애 기간 동안 수없이 천국 복음을 증거하셨고 설교를 강론하셨는데 서기관과 바리새인 등 기득권을 가지고 있던 미련하며 교만하기까지 한 자들은 그 말씀을 자신들을 향한 공격이요 모욕으로 여겼고 그리하여 오히려 예수님을 죽일 방책을 꾀하고 실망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주님께서도 나사렛에 가셔서 그들의 심령이 닫혀있는 것을 보시고 많은 능력을 행치 않으셨어요. 또한 헤롯과 같은 자에게는 침묵을 일관하신 적이 있죠. 또 사도 바울 역시 동족의 구원을 위해 밤낮으로 기도하면서도 복음을 대적하고 회방하는 유대인들을 만나면 미리 미련 없이 발에 먼지를 털고 돌아서 이방인들에게 향했던 것입니다. 이 때문에 여러분, 우리는 세상에 나아가서 말씀을 전할 때요, 한없는 애정과 열정으로 진리를 선포하면서도 동시에 상대 심령이 어떠한 상태인지를 영적으로 분별해야 돼요. 그렇게 헤아려 보는 지혜도 있어야 돼요. 특별히 악한 마음을 품고 호전적인 자세로 대적하는 자들과 싸우고 논쟁함으로써 힘과 열정을 소진할 것이 아니라 한두 번 권하고요, 거절하면 더 많은 하나님의 잃어버린 양들을 향해서 떠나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주신 자원과 은사를 헛되이 낭비함이 없이 옥토에 올바로 씨앗을 뿌림으로써 풍성한 열매를 거두어 하나님의 영광과 기쁨을 더해드리는 우리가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지혜로운 삶은 영적으로 분별하며 사는 삶입니다. 두 번째는 지혜로운 삶은 약자를 보하며 사는 삶입니다. 잠언 이십삼 장 십 절 십일 절 같이 읽겠습니다. 옛 지게석을 옮기지 말며 고아들의 밭을 침범하지 말지어다. 대저 그들의 구속자는 강하시니 그가 너를 대적하여 그들의 원한을 풀어주시리라. 아멘.
본문은요, 사회적 약자에 대한 보호를 부정문을 사용하여 권면하고 있어요. 힘이 없는 자들을 짓밟는 것은 심판을 자초하는 자살 행위와 같습니다. 여러분 십 절을 다시 보겠습니다. 십 절 있죠? 위에요. 옛 지게석을 옮기지 말며 고아들의 밭을 침범하지 말지어다 라고 했습니다. 본문은요, 사회적으로 스스로 보호할 수 없는 고아를 포함한 약자들로부터 그들의 삶을 영위할 수 있도록 율법에서 보장하고 있는 삶의 기반을 빼앗지 말라는 명령입니다. 매우 소극적으로 표현되고 있는 이러한 권면은요, 정의로운 공권력이 개개인의 삶에 미치지 못했던 이 당시의 상황을 반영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본문에서 의로운 자식이란 아버지가 없는, 외로운 자식이란 아버지가 없는, 그것도 나이 어린 고아를 가리킵니다. 이들은 법적으로나 자력으로나 설령 권리를 침해당해도 전혀 저항할 수 없는 사회적 약자를 상징한다는 거예요. 때문에 약한 자들의 눈으로 보면 이들이 가지고 있는 재산은 그야말로 임자 없는 삶처럼 여겨질 수 있기 때문에 먼저 차지하는 자가 임자인 것처럼 보일 수 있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이 십일 절을 보십시오. 거기 보면 대적 그들의 구속자는 강하시니 그가 너를 대적하여 그들의 원한을 풀어주시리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이제 구속자로 번역된 말은 당시 친족 가운데 누군가 많은 빚을 지고 종으로 팔렸거나 상해나 살해를 당했을 경우 빚을 대신 갚아주고 자유를 찾아주거나 동일한 복수를 행함으로 원수를 갚아줄 의무가 있는 자를 가리키는 거예요. 따라서 이 본절은 만일 누군가 아버지가 없는 고아의 땅이라고 해서 함부로 빼앗거나 가로챈다면 하나님께서 친히 이러한 구속자가 되셔서 무서운 심판으로 징계하시리라는 것을 교훈하고 있습니다. 신명기 이십칠 장 십구 절을 봉독하겠습니다. 자기요. 객이나 고아나 과부의 송사를 억울하게 하는 자는 저주를 받을 것이라 할 것이요 모든 백성은 아멘 할지니라. 아멘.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날 이 땅에는 이러한 사실을 모르고 약한 자들을 마음대로 짓밟고 억울하게 하는 사람들이 적지 않습니다. 어떤 자는 법을 좀 안다고 해서 법을 모르는 무지한 사람들의 소유를 합법적으로 가로채기도 해요. 또 자본과 권력을 쥔 자들 중에는 힘없는 계층의 정당한 권리마저 함부로 짓밟고 그들의 소리에는 애써 외면하며 자기들의 이익만 도모하는 자들이 적지 않습니다.
그러고도 이들은 두려워하기는커녕 도리어 자신들의 권세와 지혜를 자랑하며 거리를 활보하고 다닐 때가 있죠. 그러나 이방 땅에서 나그네 생활을 하던 이스라엘 백성을 무자비하게 짓밟으며 학대했던 이 애굽 사람들이 또 왕의 권세를 남용하여 나봇을 살해한 적이 있죠. 포도원을 빼앗았던 아합 일족이 얼마나 무서운 하나님의 심판을 받았는가를 생각하면 이들의 행위는 스스로 파멸을 자초하는 자살행위요 어리석음의 극치가 아니라 할 수가 없어요. 그렇다면 우리는 과연 어떠합니까? 하나님의 마음을 온전히 헤아려 이 세상에 존재하는 사회적 약자들에게 관심을 가지고 그들의 어려움과 고초를 함께 나누며 그들의 목소리를 대변해 주고 보호해 주는데 앞장서고 있는지, 또한 그들이 이 세상에서 어려움 없이 살아가도록 그들의 부모가 되어주고 그들의 발이 되고 눈이 되고 팔이 되어 함께 더불어 사는 세상을 만들고자 노력하고 있는지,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아들이며 자녀라고 부름받은 성도의 마땅한 행동일 것입니다. 이상과 같은 이 본문 십 절과 이 십일 절에서는요, 사회적 약자들의 권익을 보호할 것을 명령하는데, 이는 하나님께서 친히 이들의 권익을 보호하시며 그렇지 아니하는 자들에게 보복하시는 의로우신 분이라는 사실에 근거하고 있는 거예요. 동서고금을 막론하고 약자들은요, 그 권익을 무시당한 채 압제와 착취를 받으며 불의하고 부당한 대우를 당하는 일이 비일비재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백성들, 경건한 삶, 지혜로운 삶, 축복의 삶을 살기를 원하는 자들은 이러한 세상의 풍조를 쫓지 말아야 돼. 눈에 보이지 아니하지만 하나님을 눈에 보이는 것처럼 두려워하며 그 하나님 앞에서 약자들을 괴롭게 하지 않을 뿐 아니라 그들의 권익을 적극적으로 보호하는 삶을 사는 것, 그것이 거룩한 백성들의 합당한 삶의 자세인 줄 믿습니다. 이는 잠언이 가르치는 지혜의 가장 독특한 측면이기도 합니다. 그것은 진정한 지혜와 그 지혜의 구현은 하나님 경외에 기초한 정의로운 삶, 긍휼과 자비를 베푸는 삶, 그 삶과 밀착되어 있다는 거죠. 그 때문에 여러분, 오늘 우리는 이 땅을 살아가면서 힘없고 연약한 자들을 볼 때 인간의 눈으로 보아 아무런 보호자가 없다고 생각하여 함부로 대하고 짓밟는 일은 지금도 잘 그렇게 하지 않지만 결코 해서는 안 돼요.
아니, 오히려 그들 뒤에는 천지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이 계시다는 사실을 생각하며 두려워해야 돼요. 그리하여 힘없고 약한 자들을 볼 때마다 선한 사마리아인의 심정으로 정성을 다해 돌보고 하나님의 사랑으로 감사주기를 힘써야 될 줄로 믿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오 장 사십 절 말씀. 임금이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여기 내 형제 중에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 한 것이 곧 내게 한 것이니라 하시고. 아멘. 이 말씀처럼 그렇게 함으로써 마지막 때 그들의 후견자가 되시고 보호자가 되시는 하나님으로부터 넘치는 칭찬과 상급을 받는 복된 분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결론 말씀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일상생활에서 아무런 생각 없이 행할 때가 너무나도 많아요. 그런데 문제는 아무 생각이 없고 먹고 마시고 만났던 일들에서 생겨나곤 합니다. 그렇게 특별한 본문, 특별히 본문은 우리에게 이 세상에서 얼마나 심사숙고하며 살아야 하는지에 대한 교훈이고 또한 경계해야 될 말씀을 주시고 있습니다. 또한 무엇보다 우리를 쓰러뜨리고 넘어뜨려 파멸에 이르게 하려는 모든 악에 속한 자들과의 만남을 극히 조심하고 어떤 식으로든 그들과 친밀함을 유지하거나 그들의 영향력에 빠질 일들을 피해 나가는 것이 가장 좋은 방법입니다. 그러므로 항상 신중함과 절제로 이런 어둠의 유혹을 이기고 우리의 연약함을 미끼로 우리를 쓰러뜨리려는 모든 어두운 세력의 유혹을 이겨내는 여러분들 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지혜로운 삶은 지혜, 영적으로 분별하는 삶이고 약자를 보호하며 지혜롭게 사는 삶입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말씀처럼 지혜로운 삶을 살되 영적으로 분별하는 삶 살게 하여 주시고 연약한 분들, 약자를 보호하며 돕고 섬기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찬양 삼백일 장 찬양드리겠습니다. 삼백일 장입니다. 지금까지 지내온 것 주의 크신 은혜라 한이 없이 주의 사랑 어찌 이루 말하랴. 자나깨나 주의 손이 항상 살펴주시고 모든 일을 주 안에서 형통하게 하시네. 몸도 맘도 연약하나 쓰임 받아 살았네. 물 붓듯이 부시는 주의 은혜 족하다. 사랑 없는 거리에나 험한 산길에 맬 때 주의 손을 굳게 잡고 찬송하며 가리라. 주님 다시 배울 날이 날로 날로 다가와 무거운 짐 주께 맡겨 벗을 날도 멀잖네. 나를 위해 예비하신 고향 집에 돌아가 아버지의 품 안에서 영원토록 살리라. 아멘. 이 시간 합심하여 기도하겠습니다. 나라 민족을 위해서, 교회 부흥과 비전을 위해서, 특별히 돌아오는 주 이천이십이 년 결산 잘 하시고요. 신년 돌아오는 주일에 신년 감사예배 성찬식 부서장 재직 임명합니다. 또한 신년 특별 새벽 예배가 일월 이일 월요일부터 칠일까지 본당에서 있습니다. 전교인 토요 새벽 예배입니다. 여러분 꼭 참석하시기 바랍니다. 목회자를 위해서, 교학교 청년부 목장을 위해서, 성도님들 건강회복을 위해서, 전도 대상자를 위해서, 선교지와 선교사님들을 위해서 합심하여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 합심하여 기도합니다. 한 해 동안 하나님 지켜주신 은혜와 역사하심, 인도하심 속에 저희들 살았습니다. 또한 기도하며 살게 하여 주시고 늘 주님 붙잡고 살아가며 영광 돌리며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 주시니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무엇보다 늘 끊임없이 나라 민족을 위해서 기도했던 영혼들, 기도의 제목마다 응답 있게 하여 주시고 오늘도 함께 기도할 때 큰 은혜와 역사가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조국과 미국을 특별히 기도할 때에 날마다 변화되게 하시고 성경으로 돌아가고 말씀으로 돌아가고 회개 역사가 성령의 충만함의 역사가 불길같이 일어나서 아버지 하나님 초대교회에 있었던 청교도의 신앙의 뿌리를 내렸던 그 시대의 역사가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정치, 경제, 안전을 책임져 주시고 위정자들이 하나님 정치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두려워하며 정치하게 하여 주옵소서. 또한 코비드 나인틴의 확산을 막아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정상적인 생활 속히 할 수 있도록 은혜 허락하여 주시고 이 땅에 아버지 하나님 인종차별도 사라지고 평화가 임하게 하여 주옵소서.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전쟁 종식과 평화가 속히 임하게 하여 주셔서 세계의 안정이 되찾게 하여 주시옵소서. 교회 부흥과 비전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하나님, 올해의 마지막 며칠이 남았습니다. 올해가 가기 전에 예수님을 본받아 주일에 더욱 힘쓰는 자라고 각오했던 것처럼 아버지 하나님 주일에 더욱 힘쓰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믿음의 역사, 사랑의 수고, 소망의 인내를 가지고 전도사역, 구제사역, 중보기도사역을 열심을 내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올 한해 결산 잘하게 하여 주시고 신년을 맞이하게 하여 주옵소서. 이제 주일에 신년 감사 예배를 드립니다. 성찬식 부서장 제시 임명을 하오니 하나님 모든 순서를 은혜 가운데 아버지 하나님 운행하여 주시고 주관하여 주시고 역사하여 주옵소서. 일단 신년 특별 새벽 예배를 일월 이일부터 칠일까지 본당에서 아버지 하나님 드립니다. 철저하게 아버지 하나님 드리게 하시고 여섯 시에 아버지 하나님 깨어서 본당에 와서 기도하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고 새해를 시작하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부족한 영 말씀을 증거하고 전달합니다. 영적 충만한 강건함 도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특별히 지혜를 도하여 주옵시고 건강 책임져 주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 성도님 잘 섬길 수 있도록 말씀을 제대로 잘 증거할 수 있는 저 자신 또한 되게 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교회학교 영유아 유치원 중고등 주 안에서 믿음으로 잘 자라게 하시고 주님 없이 못 사는 귀한 영혼들 되게 하시고 어릴 때부터 주님과 동행함을 배우고 아버지 하나님이여 정말 교회 학교가 살아 움직이게 도하여 주시고 모이기에 더욱 힘쓰게 하시고 부모를 쫓아 나오는 그 모든 일들이 하나님 기쁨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가르치고 수고하는 영혼들 아버지 하나님 하늘나라 상급되게 하시고 올해도 애쓴 영혼들 그 하나님 앞에 영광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청년들이 있습니다. 주 안에서 현재 주인공들인데 비전과 꿈을 가지고 소망을 가지고 아버지 하나님 가고 있습니다. 학교생활, 직장생활 모든 계획하는 일들이 주 안에서 아버지 하나님 이루어지게 하시고 현재 주인공들이 되어서 주님과 동행함을 체험하며 살아가는 주의 새벽 같은 청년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목장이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 목장이 살아 움직이게 하시고 내년도에는 꼭 잘 모일 수 있도록 은혜 허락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팬데믹으로 영향받지 않게 하시고 목자 목녀를 통해서 목원들이 날마다 본받게 하시고 간증을 나누고 아버지 삶을 나누고 또한 기도 제목을 전도 대상자를 나누고 감사를 나눌 때 큰 은혜의 역사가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소마 화평 자비의 번 청년 목장을 그렇게 인도하여 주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성도님들 건강 회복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육신의 연약함인 영혼도 치료하여 주시고 회복시켜 주시고 강하게 하여 주시고 재발하지 않도록 강권적으로 역사하여 주옵소서. 장성신 집사님, 서성진 집사님을 그렇게 치료하여 주시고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또한 아버지 하나님, 수술을 놓고 기도하는 영혼들이 있사오니 하나님 담대함을 도하여 주시고 기적을 베풀어 주셔서 완벽하게 수술 진행되게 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성도들과 전도 대상자를 놓고 날마다 기도하게 해주시고 기도하고 적극 권면하고 초청하고 돌아보는 사역 아버지 하나님 끝까지 잘 감당하게 하시고 아버지 하나님 며칠 남은 그 시간 속에서도 끝까지 복음 증거하며 하나님 가장 기뻐하시는 아버지 하나님 영혼과 제자 삼는 사역 감당하게 하여 주옵소서. 선교지와 선교사님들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고 순종하며 나아간 선교사님들, 그 선교지마다 하나님, 하나님의 나라의 지경이 넓어지게 하시고 힘과 능력이 나타나게 하여 주시고 필요한 것 공급하여 주시고 코로나 팬데믹으로 어려움 당치 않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여선교와 함께 교회가 함께 지원하는 탄자니아 김영백명 선교사, 말라위 형광섭 이현희 선교사, 그리스 박영란 선교사, 아이티 강영기 선교사, 캄보디아 김옥자 선교사, 할렘 선교회 박신하 권사님을 세워주셔서 우리 귀한 사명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인도하시고 저희들 후원하고 지원하는 역할 끝까지 잘 감당하며 내년도에도 아버지 하나님 잘 섬기며 보내고 후원하는 선교적인 사명 감당케 하여 주옵소서. 한 해를 잘 마무리하며 승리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지혜로운 삶을 살되 영적으로 분별하며 살고 약자를 보호하며 살며 한 해를 주 안에서 감사로 결산을 마무리하며 기쁨으로 살아가기를 벌따는 모르시고 모든 자들 위해 지금부터 영원까지 함께 있기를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좋은 저녁 되시고요. 토요일에 새벽에 뵙겠습니다. 전균 토요일 새벽 예배입니다. 여러분 기도해야 됩니다. 토요일에 여섯 시에 본당에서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